안녕하세요. 아, 제가 김건희가 제일 무서워하는 사람이에요, 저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부탁합니다.
누구신데?
서울의 소리라고.
서울의 소리?
예, 명품 백 한 사람.
아, 그래요?
아, 최재영 목사.
아, 목사님이세요?
아, 이거, 아니, 그거 같이 해서.
거기
아,
아,
이 백은종 선생이라고 서울의 소리를 운영하는데 거기에서 대한민국 정치가 움직여요.
아.
예.
아이고, 이렇게 귀하신 분이 여기
아, <laughs>
중요한 역할을 해줘.
초청까지.
제가 김건희보다 권력이 더 많아. <laughs> 그러니까 억울한 일 좀 저한테 연락해요.
<laughs>
<laughs> 아, 예.
감사해요. 잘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잘 부탁해요.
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잘 부탁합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악수 한번 해요. 아니, 괜찮아요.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네네.
아, 아, 예.
얼마나 고생이 많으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예.
잘 부탁해요.
예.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예. 여기가.
잘 부탁해요.
알아? 나? 알아? 누구 엄마야?
네?
누구 엄마야?
아직 갑자기 그러니까 헷갈리네.
어머니 엄마야.
아, 호일이 <laughs> 너무 고마워요. 여기 서울의 소리
네네.
아유, 안녕하세요.
백은종 선생님이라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유명한 유튜버시잖아. 예.
아, 제가 김건희가 나를 제일 무서워요.
<laughs>
곧 깜빵 보낼게요.
아, 그래요?
며칠 아니면.
저보다 더 무서워하는 사람도 계시는데 다
아, <laughs> 나만 보면 김건희가 경기를 해.
아, 저도 마찬가지인데. <laughs>
<laughs> 예, 예, 고맙습니다.
고생 많이 하세요. 네네.
잘 부탁해요.
예,
화이팅이에요.
안녕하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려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 참나.
네, 이재명.
아이고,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이, 안녕하세요. 잘 부탁해요.
예.
네.
아니, 이렇게 또 젊은 분들이 하는 가게도 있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행복하세요. 예.
저거 나 카메라 나올까봐.
<laughs>
그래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건강하시고. 네, 서울에서 귀한 분이 오셨네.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건강하셔요, 건강하셔.
예.
네. 요즘,
야, 누런 조기가 있네.
그런, 예.
이게
참조기인가요? 참조기라고 그러죠?
참조기 같아, 이게.
예, 참조기.
이거 참조기인가요?
예, 참조기.
이거 비싼 건데.
안녕하세요. 항상 싱글방글. <laughs> 싱글방글 하시는 분.
<laughs> 건강하셔.
아이, 괜찮아요. 예. 저도 옛날에 생선 팔아봤쇼.
아시겠어요? 오, 역시.
아, 나도 생선 팔아봤쇼.
야, 안녕하세요.
몸에 냄새가 많이 난다고. <laughs> 그래요.
요즘 이 꽃게가 진짜 비싸요.
아, 예.
그거 물리지 말라고 다 잘라놨습니다.
네.
한번 물려보려고 했더니.
예, 예.
<laughs>
갑오징어.
예.
서천의 유명한 갑오징어.
안녕하세요.
잘 부탁해.
안녕하세요. 네.
아니, 서울의 소리 변영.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잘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네.
예. 야, 여기는 수산시장만 있구나.
안녕하세요. 잘 부탁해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여기는 퇴근하셨어요?
예?
저 옆에?
어디?
여기 옆에. 안 계셔.
저기 산정?
어.
산정은 저기 그 3층 일하는 3층 그만뒀고 여기는 안 나왔고 여기 태양수산은 밖에 잠깐 나갔을
아, 그래.
이게 병어요?
예.
야, 이거 맛있는데.
병어. 네, 병어가 맛있죠.
이거 맛있는데 먹을 수가 있나?
다음에 드세요.
<laughs>
아, 먹으면 한 점 먹고 가고 싶은데.
잘.
<laughs> 아, 꼴뚜기 탁 찍어 먹고.
꼴뚜기도 초장에 딱 찍어서. 저 옆에 식당들이 있어요.
예.
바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요즘 조기가 이거 조기예요? 참조기? 요즘 조기가 좀 잡히나 봐. 큰 건 더 비싸지.
안녕하세요.
예.
네, 수고하셔요.
아, 야, 조기가 저런 건 꽤 비싸겠다.
수고하셔.
예. 아, 여기 오니까 수산물이 쿵.
여기가 전국에서 유명한, 네, 시장을 만들었어요.
예. 예.
제가 3년 만에.
예, 여기가 서천 수산물 시장.
수산물 특화시장.
예, 제가 많은 수산물 시장을 가봤는데, 예, 굉장히 싱싱하고, 예, 값도 싸고 그런 곳입니다.
건강하세요.
예, 전국에 계신 서울의 소리 시청자 여러분, 예, 기왕 수산물 살려면, 예, 서천으로 오셔서 수산물, 맛있는 수산물, 싱싱한 수산물, 예, 많이들 좀 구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산물.
예, 꼴뚜기. 야, 이거 고추장 찍어 먹어야 해.
예, 꼴뚜기가, 네, 예, 살짝 데쳐서 먹어도 되고, 센 걸로 먹어도 되고.
아, 예, 예. 많이 파세요.
아유, 수고하세요. 잘 부탁해요. 저기, 따님이요? 누구야? 아, 옆에야? 옆에? 아, 그렇구나. 우리 전 상인 회장님이셨던 분이 여기 서울의 소리,
아, 안녕하세요. 예. 예, 서울의 소리.
우리 백은종 대표님, 대표님.
예, 많이 들어보셨죠? 예, 서울에서 제가 명함 하나, 예, 잘 좀 부탁합니다. 좋은 일 있으면 연락 주세요. <laughs>
그래요. 회장님, 잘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네, 잘 부탁합니다. 여기서 잘
이분들은 뭐, 이 서천시장에 장 보러 와시오?
네, 장 보러 왔어요.
서천 생선이 싱싱하고 값싸고 맛있어요.
응. 응. 맞아요.
수고하세요.
예.
잘 부탁합니다.
전복도 싱싱하네, 자연산.
아, 근데, 예.
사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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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세요, 이거.
무당이시래요, 무당.
아, 어디?
당이 어디 없대요, 당이.
누가?
당이 없으시다 이래갖고.
제가 신들린 사람인데. 같은 관의 무당이면. <laughs> 예.
투표하신 분들 많네.
좀, 저기, 투표 잘하셔서 장사 조금 잘 되게 만들어주세요. <laughs> 아, 이 아주머니들이 이재명 좋아하시나 봐. 안녕하세요. 아유, 예.
우리 서울의 소리 백은종 대표님,
아, 예.
같이 유튜버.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저께 했습니다. 막 손 떨렸어요.
아, 예. 아, 손 떨렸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아, 예.